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3일이고요. 정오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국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드디어 국민의힘 싸웁니다. 필리버스터를 180시간 하겠다라는 건데요. 노란봉투법 막아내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시티, 자꾸 사람들이 김포랑 서울만 생각을 하는데 서울 주변에 있는 경기도의 도시들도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부산, 김해, 양산 합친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이 소위 말하는 그 신성장 동력을 갖고 있는 새로운 산업의 클러스터로 연결이 되고 메가시티로 개발이 되면은 대한민국 국가 경쟁력 높아집니다. 자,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노란봉투법을 총력 저지하기로 했습니다. 최소 180시간 동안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라고 예고를 했는데요. 그간 필리버스터 그냥 요식행위로 회기 넘기는 수준으로 했던 건데 이번에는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하고 민주당 정의당과 제대로 싸워보겠다라는 의지의 표명. 자, 국민의힘 11월 9일 국회 본회의에서 야당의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 강행 처리를 저지하기 위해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에 나섭니다. 집권 여당의 초재선 의원 모두 3시간씩 참여해서 최소 180시간의 필리버스터를 벌인다는 계획인데요. 이번에 제대로 싸우겠다는 겁니다. 노란봉투법, 방송 3법 필리버스터에 국민의힘 초재선 전원 참여, 윤재옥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무제한 토론 점검회의를 이미 마쳤다고 합니다. 기자들과 만나서 초재선 의원들이 의무적으로 전원 필리버스터에 참여한다면서 4개 법안에 각각 15명, 1인당 3시간 이상의 기준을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9월 본회의에서는 노란봉투법으로 불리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정안과 방송 3법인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공사법 개정안 등이 상정됩니다. 그동안 국민의힘은 노란봉투법을 불법 파업 조장법으로, 그리고 방송 3법을 민주당의 공영방송 영구장악법으로 규정하면서 반대해 왔습니다. 본회의에 그 계류가 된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노란봉투법과 방송 3법의 본회의 직회부 과정에서 문제가 없다는 판단을 내리면서 야3당이 강행 처리에 나섰는데요.
앞서 국민의힘은 야3당이 국회법 86조에 따라 해당 법안들을 상임위에서 단독 처리하고 본회의 직회부를 시도하자 이를 무효로 해달라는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한 바가 있습니다. 국회법 86조는 법안이 법사위에 이유 없이 계류된 지 60일이 지나면 소관 상임위 재적위원 5분의 3 이상의 찬성으로 본회의에 부의를 요청할 수 있도록 규정합니다. 여야 합의를 선결 조건으로 내걸었던 김진표 국회의장도 이번 본회의 상정에 동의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이고 팔은 안으로 굽죠. 김진표가 언제 중립하는 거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거 완전히 국회가 국회가 아닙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회 본회의 통과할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결국 국민의힘이 제대로 싸우는 모습, 국민들에게 노란봉투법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권에서는 대통령의 거부권을 통해서 법안을 저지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옵니다만은 아무것도 안 하고 거부권 하는 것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180시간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이거 국민들이 노란봉투법이 뭐가 문제인지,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 아니에요? 불법 파업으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했어요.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국가 경제에 크나큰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도 소송을 걸지 못하게 하겠다. 말도 안 되죠. 윤재옥 원내대표는 최고위원회에서 이렇게 얘기한 바 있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부의 정치적 부담을 지우고 민주당의 지지층을 결집시키겠다는 정략적인 의도라면서 민주당이 단독 처리를 감행한다면 윤석열 대통령께 거부권 행사를 건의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경우 국회 예산심사 과정 등 연말 국회에서도 여야가 강대강대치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는데요. 이탄희가 정동영이가 200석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그래도 최후의 보루인 거부권마저 무력화시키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저자들의 지금 그 작전을 다 알았으니까요. 이렇게 맞고 저렇게 맞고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이 민주당에게 표를 주면 안 되겠구나를 느끼게끔 해야 됩니다. 저자들은 뭘 믿고 200석을 얘기하고 있을까요? 당내에서도 망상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무언가 우리가 모르는 수가 숨어 있는 것 아닐까요? 자, 그 모든 수를 찾아내서 나가는 방향을 탁탁탁탁 막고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에서는 아주 그냥 꽃길로, 그리고 꽃길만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험하고 힘들어도 다 이기고 나가리라 믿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메가시티입니다. 일부에서는 여론조사를 이상하게 하죠. 김포 서울 편입만 딱 물어보면 다른 지역에서 좋다고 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지금 광명, 남양주, 지금 의정부, 고양, 하남, 거기에 성남, 구리, 부천 곳곳이 다 서울 편입이 논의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부산에 김해와 양산도 편입. 그동안 김해 양산 선거 힘들었는데 이번에 다 뒤집혀 버린다는 겁니다. 우리도 메가시티가 되고 싶다. 김해 양산도 부산 편입 논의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서울에 인접한 경기도 시군을 편입하는 이른바 메가시티 서울 구상이 적극적으로 지금 국민의힘에 의해서 띄워지고 있는 가운데 당내 친윤계 핵심에서 메가시티 부산 주장이 제기돼 주목됩니다. 여의도 연구원장을 지낸 친윤의 핵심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은 페이스북에 부산도 메가시티가 되고 싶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서 경남 김해시와 양산시의 부산 편입을 주장했습니다. 부산의 주민등록 등록 인구는 지금 330만 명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인구가 1000만을 넘는 도쿄, 상해 등 세계적인 도시는 물론이고 1330만 명의 경기도, 966만 명의 서울에 비해서도 턱없이 적습니다. 면적도 771평방킬로미터지만 개발이 어려운 산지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전산지를 제외하면 428평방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부산이 제대로 된 세계적 도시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인구, 면적 모두 다 늘려야 된다는 거죠. 김해와 양산의 경우 부산으로 출퇴근하는 주민이 많아서 현재 서울 편입 주장의 근거가 되는 서울 생활권과 마찬가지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산과 김해가 부산에 편입된다면 총 420만 명의 인구가 되게 되는데요. 김해와 양산 시민들에게 부산과의 통합 의사를 물어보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족도시가 될 수 있고 부산이 늘 염원해왔던 400만 도시가 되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서울, 부산 양대 축으로 가야 한다는 거죠. 국민의힘은 수도권 주민편익 개선 특별위원회를 발족했고 위원장은 부산의 조경태 의원이 맡았습니다. 결국 조경태 의원이 수도권 관련해서 쌓아놓는 노하우로 바로 부산에 적용을 하면 김해와 양산, 부산 통합을 통해서 그동안 노무현, 문재인 세력들이 판을 쳤던 김해와 양산 이거 뒤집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미래지향적으로 나가야 합니다. 국제적인 트렌드에 맞춰 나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쪼개기로 가겠습니까? 통합을 통해서, 지역 통합을 통해서 대한민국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답, 지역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국민의힘 드디어 싸웁니다. 180시간 필리버스터. 또 새로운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우왕좌왕 멘붕에 빠져 있습니다. 총선에서 결과로 나올 수 있도록 모든 수단과 방법 아끼지 말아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김해, 양산, 부산 편입에 대해서 의견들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